어, 너 영어 오십 점밖에 못 받았어? 야, 너 그게 뭐야? 너 엄마 아빠가 영어 학원 보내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얘가 어쩌라고 이래요. 자, 굉장히 이제 부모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주제이죠. 아이가 이제 성적을 받아왔는데 잘 못 받아오면은 속상한 건 부모 심리에서 당연한 겁니다. 저도 부모로서 아이가 좋지 않은 성적을 받아왔는데 마음이 평안할 리는 없겠죠. 그런데 더 나은 도약을 위해서 우리가 참을 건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 좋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가 영어를 오십 점 받았어요. 그런데 국어는 백 점 받았어요. 그럼 두 가지 점수를 갖고 왔다고 보세요. 그럼 여러분은 영어 오십 점이 눈에 들어옵니까? 국어 백 점이 눈에 들어옵니까? 보통은 영어 오십 점이 눈에 들어와요. 잘한 게 보이는 게 아니라 못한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바로 어떻게 되죠? 이제 잔소리가 시작되는 거죠. 너 영어 학원 보내느라고 엄마 아빠가 허리 휜다. 너 그 좋은 영어 학원 보내느라고 엄마 아빠가 돈 얼마나 많이 쓰는 줄 알아? 근데 영어를 오십 점 받아와? 아이고, 야, 좀 제대로 해라. 진짜 힘들다, 너 키우느라고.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럼 아이는 이제 화딱지 나는 거죠. 왜 화딱지가 날까요? 자기 국어 백 점 맞았거든요. 근데 국어 백 점은 언급도 안 하거든, 엄마 아빠는. 그러니까 화나가지고, 아유, 내가 엄마 아빠랑 대화하느니 이제, 어, 강아지랑 대화하지 하고 문 꽝 닫고 이제 들어가는 것이죠. 자, 여러분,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국어 백 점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렵죠? 국어 백 점이 눈에 들어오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국어 백 점에 대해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어 오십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어, 제가 한번 재연해 볼게요. 와, 우리 딸 국어 백 점을 맞았어? 야, 너는 한국 사람 맞네. 어떻게 국어를 백 점이나 맞아? 야, 너 대단하다. 여러분, 칭찬을 받으면 사람은 기분이 좋아지죠. 심리학 연구 결과입니다. 사람이 칭찬, 긍정적 피드백을 받으면 온 심리가 긍정화된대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메시지가 들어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야. 그래서 긍정적인 걸 먼저 해주면 애는 심리가 긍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엄마가 뭐 잔소리를 하든 뭐 다른 얘기를 해도 그걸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부정적인 걸 먼저 한다. 어, 너 영어 오십 점밖에 못 받았어? 야, 너 그게 뭐야? 너 엄마 아빠가 영어 학원 보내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그럼 부정화되겠죠. 그럼 그 다음번에 긍정적인 게 들어와도 부정이 긍정을 차단해버려요. 그래서 아무리 그 다음에 칭찬을 해도 칭찬이 칭찬으로 들리지가 않습니다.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라 심리학의 중요한 통계 연구 결과입니다.
그래서 다시 재현해 볼게요. 그럼 아이가 이제 백 점 국어, 그 다음에 영어 오십 점. 그럼 여러분 먼저 뭐 하라고요? 칭찬 먼저. 와, 우리 딸이 백 점 맞았어. 역시 넌 한국 사람이야. 대단해. 근데 그 다음 이제 영어 오십 점을 얘기하고 싶죠. 그럼 영어 오십 점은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을까요? 나 메시지로 말씀하십시오. 나 메시지. 영어로 I 메시지라고 하죠. 나 메시지는요, 내가 기준인 거예요. 지금 부모가 말하고 있으면 부모가 기준입니다. 아빠의 감정, 느낌, 생각, 원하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가 기준이에요. 애가 아닙니다. 아빠가 기준이에요. 엄마가 말한다? 그럼 엄마의 생각, 엄마의 감정, 엄마의 느낌, 엄마가 원하는 거, 엄마의 솔직한 걸 드러내라는 거예요. 그게 I 메시지의 특징입니다. 그럼 아빠가 얘기하는 거예요. 어, 딸아, 근데 아빠가 봤을 때 영어는 오십 점이야. 아빠가 너 영어학원 그 비싼 데 보내느라고 어, 내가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우리 집안 외식할 거 못하고 쓸 거 못 쓰고 너한테 투자했거든. 솔직히 아빠 마음이 너무 속상해. 아빠의 감정이죠. 아빠의 솔직한 감정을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감정을 얘기한 거에서 끝나면 안 돼요. 그러면 얘가 어쩌라고 이래요. 어쩌라고 점수 안 나왔는데 어쩌라고. 이제 아이도 그렇게 반응하고 싸울 수 있어요. 그럼 그 다음 단계를 I 메시지로 또 뭐, 뭐 얘기해야 돼요? 아빠가 원하는 거. 그래서 딸아, 다음번 시험에는 조금 더 영어 성적 올릴 수 있도록 좀 더 영어에 집중해서 해서 이번 성적보다 더 좋은 성적이 나오면 아빠의 마음이 너무 시원할 것 같아. 이게 아빠의 원하는 거죠. 그것까지 얘기해 줘야 돼요. 아빠의 솔직한 감정을 I 메시지로, 그 다음 아빠가 원하는 걸 I 메시지로. 이걸 연결해서 두 가지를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정리합니다. 뭐 하라고요? 긍정적인 걸 먼저, 잘한 거 먼저 칭찬을 해주고, 그 다음에 좀 잘 안 나온 거 있으면은 그건 나 메시지로. 내가 기준입니다. 여러분, 나 메시지를 잘못 사용하는 분이 있어요. 상대방을 배려한다고 생각하면서 얘기하는데 여전히 너 메시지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야, 너 영어 성적을 더 올리면 너의 인생에 더 중요하고 너 인생에 있어서 대학 입시에서 훨씬 더 유익할 수 있고 그래서 넌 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어서 더 좋은 직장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다 너를 위한 거야. 배려하는 거 같죠? 근데 이거의 문제는 뭐죠? 여전히 너 메시지죠. 그래서 엄마 아빠의 기준, 엄마 아빠의 느낌, 엄마 아빠의 원하는 거를 얘기하는 게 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나 메시지 꼭 부정적인 거 표현할 때는 나 메시지를 사용하시라는 팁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요 부분은 이제 끝내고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성적에 있어서 절대평가의 관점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물론 어려운 건 알아요. 왜? 우리가 상대평가의 세상 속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 반 아이들, 우리 아이의 반에 몇 등 몇 등 이게 다 있잖아요. 등급도 있잖아요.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수능 때도 어쩔 수 없지만 여러분 아이들을 진짜 건강하게 키우시려면 여러분이 절대평가의 관점을 가지고 아이들을 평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평가는 다른 말로 하면 비교평가예요. 옆에 반 아이들과 비교하는 거죠. 우리 반 아이가 우리 반 아이 뭐 평균이 예를 들면 어, 팔십 점이에요. 근데 우리 아이는 영어 지금 오십 점 받았죠? 그럼 못한 거잖아요. 그러면 다른 아이들 비교하면서 야, 너는 왜 오십 점밖에 못 받아? 다른 애는 팔십 점, 팔십오 점, 팔십사 점, 팔십이 점인데 왜 너는 오십 점이야? 이건 비교평가예요. 절대평가는 뭐냐면 다른 옆에 아이들 보지 않는 거예요. 다른 옆에 동료, 친구 몇 점 맞았냐 보는 게 아니라 그 아이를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그 아이의 한계를 본인이 뛰어넘을 수 있냐, 그 관점으로 평가하는 게 절대평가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에 영어 오십 점 맞았는데 다음번 시험에 아이가 영어 오십일 점을 맞았어요. 그럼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절대평가의 기준에서 잘한 거예요. 왜? 지난번 시험 때는 이 아이의 한계가 오십 점이었어요. 영어 오십 점. 그런데 이번 시험에서는 자기 한계를 일 점 뛰어넘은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평가의 관점에서는 칭찬해줘야 되는 거예요. 상대평가는 옆에를 봐야죠. 오십 점보다 많으면 얘는 못한 거죠. 상대평가는 그래요. 근데 절대평가는 이전 시험 성적보다 잘 받았으면, 이전 성적에서는 자기 한계가 몇 점이었는데 이번 성적에서는 그걸 뛰어넘었다면 그럼 아이들 칭찬해 주는 겁니다. 이게 절대평가의 기준이에요. 근데 절대평가를 하시는 훈련을 여러분 해야 아이들이 성적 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요. 더 열의를 갖고선 열심히 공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애들 열심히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럼 상대평가와 절대평가에서 여러분 절대평가의 관점으로 아이들 보시고 이야기를 나눠야 엄마 아빠로부터 상처도 안 받고 더 열의를 갖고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가 생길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성적에 관해서는 이 정도 제가 팁을 드리니까 고려해서 아이들 교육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